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나입니다. 안녕! <laughs> 여러분, 카카오톡 선물하기 자주 이용하시나요? 저는 이용을 넘어서 자주 애용을 하는 편인데 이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서로 스케줄을 맞춰서 시간 약속을 잡고 만나서 축하해주기에는 어려운 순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지인들이나 친구들 혹은 멀리 살고 있는 가족들에게 당장 축하해줄 일이 생겼거나 하다못해 아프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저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이용해서 자주 챙겨주고 있는 편이에요. 약간 제 사회생활의 일부랄까요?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톡 선물하기 안에 있는 다양한 제품들 중에서 제가 찐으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찐 추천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볼까 합니다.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고고싱! 먼저 첫 번째로 핸드크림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핸드크림 발라서 끈적이는 마무리감을 싫어하시거나 향 자체를 우아한 향을 찾고 계신다면 집중하세요. 슬밋이라는 브랜드예요. 이 슬밋은 우리말을 바탕으로 한 브랜드인데요. 거침새 없이 길고 곧은 모양새를 의미하는 슬밋하다와 은근하고 천천히 일어나는 모양을 나타내는 슬밋슬밋에서 나와서 섬세하고 강인한 한국 여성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탄생한 브랜드라고 해요. 요게 향이 너무 좋아서 자주 들고 다니는 핸드크림인데 요 솔소울 서울은요, 소나무 숲을 걷는 것과 같은 느낌을 주는 제품인데요. 흙내음의 포근함과 플로럴한 그린 노트의 제라늄이 더해져서 청량한 슬밋만의 시그니처 향이 담겨있는 제품이에요.
전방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안 끈적거려서 좋아. 그리고 오빠가 좋아하는 향이야. 그치?
어린이 보호구역이 진입했습니다.
약간 그치? 향수 느낌 나지?
서행하세요.
근데 향이 엄청 진하지가 않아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향은 포근한 숲속 느낌? 숲속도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포근한 느낌? 얘가 포근하다면 이 소우드는 좀 묵직한 숲속이에요. 얘는 좀 울창해. 울창한 나무 숲속들이 마구마구 생각나는 그런 향인데 숲속향, 자연향, 우디향 처돌이라면 소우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소울더는 약간 꽃집 느낌이 살짝 나는 그 새벽녘 이슬을 먹으면 이끼 느낌이라고 하면 아실까요? 이 향 자체에서 촉촉함이 느껴져요. 우디향이 나기는 하는데 날카롭지가 않은 우디향이 잔향으로 남아서 센 우디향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충분히 선호하실 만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답답한 오일막이 아니라 벨벳같이 마무리되는 제품이라서 진짜 이렇게 수시로 덧발라도 부담감이 없어요. 저는 애기 엄마인데도 불구하고 미니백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휴대하기 편한 제품이라서 미니백이나 파우치에 쏙쏙 넣어서 들고 다니면서 바르는데 그날 그날 느낌에 따라서 향을 골라서 사용하고 있어요.
엄마 두 번째 향 달라고? 소울 던일걸 엄마 거? 응, 이거.
이거 이게 아까 그 향이야?
응. 그게 더 좋아, 엄마는?
응, 얘가 더 좋아.
다음은 선케어 제품이에요. 오늘도 화장 전에 발랐는데 이게 일명 화잘먹 선크림이라고 베이스 단계에 발라주면 진짜 매끈매끈해지거든요. 토코보 바이오 워터리 선크림입니다. 이 제형 자체가 수분 세럼을 바른 것처럼 촉촉한 느낌이에요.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 피부가 매끈하고 쫀쫀하게 잡혀서 화장이 지금처럼 되게 잘 먹어요. 보이죠? 매끈매끈해진 거.
그리고 이게 수분감 있는 제형이라고 해서 촉촉하면 금방 무너질 것 같잖아요. 근데 산뜻하게 마무리감은 또 있어서 지금 화장한 지 거의 다섯 시간이 돼가는데 아직까지 말짱하죠? 이 토코보 브랜드가 선물하기에 또 좋은 게 이 토코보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를 담은 감각적인 카톡 선물 기획 단독 패키징을 할인된 가격과 베스트 제품들을 체험할 수 있는 샘플 키트까지 같이 들어가서 예쁘게 된 패키징이 있다고 하니까요. 선크림 고민이시라면 추천입니다. 요거 요거. 그리고 다음은 이건데요. 이건 좀 많이 꼬질꼬질한데 <laughs> 원래 컬러가 이렇게 우중충 했던 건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거 칠 년 됐거든요. 요거는 일명 제이의 남편이라고 불리는 아이고요. 제가 바야흐로 스물세 살 때 제 룸메이트한테 카톡 선물하기로 생일 선물을 받고 나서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선물을 해주고 하다못해 저희 애기도 지금 요걸 많이 탐내서 요걸 새로 사서 애기를 주고 이건 제가 계속 쓸 예정입니다. 얘가 일단 정말 시원하고요. 임신했을 때도 되게 잘 썼고 딱 제 키에 이 body shape가 딱 잘 맞게 빠져가지고 약간 이렇게 곡선이 되어 있는데 이게 아주 아주 좋아요. 그리고 칠 년 됐는데 이게 솜이 아니라 무슨 마이크로 뭐라고 했는데 하여튼 그게 포함되어 있는 거라 솜이 잘 안 죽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네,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옆으로 자는 이렇게 버릇이 있어가지고 얘가 꼭 있어야 잘 수 있어요. 제 칠 년 된 찐 추천템입니다. 하, 자, 텐션을 좀 가라앉히고 <laughs> 다음은 스킨케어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이거는 세안 시 쓰는 LG Pra.L 워시멜로 핑크입니다. 진짜 이 패키지는 그냥 미쳤어요. 여기는 모든 게 진심이야. 배터리 충전기까지 핑크색으로 딱 맞춰져 있거든요. 이 제품은 일 초에 삼십오 점 오만 회 초음파 기술로 피부 속 노폐물을 부드럽고 말끔하게 씻어내는 저자극 딥클렌징 디바이스예요. 여기 피부에 닿는 요게 피부 접촉 안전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서 얼굴에 닿아도 부들부들해요. 제가 여러 디바이스를 써봤지만 이거는 또 좋은 점이 딱 오늘의 피부 컨디션 상태에 따라서 강도 조절이 가능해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화장을 하지 않았을 때는 일 단계로 사용을 하는데 민감한 피부는 아무래도 자극이 적어야 되잖아요. 저자극 케어 모드가 일 단계고요. 그 이후부터 단계가 쭉쭉 있는데 오늘처럼 좀 풀 메이크업을 한 날에는 삼 단계나 사 단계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사 단계까지 올리더라도 크게 얼굴 붉어짐이 없어서 요즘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거 말고 다른 제품을 썼을 때는 멍 때리면서 계속 하니까 내가 여기를 얼마나 했지? 아, 이제 이마 해야겠다. 그리고 오른쪽은 아, 시간 없으니까 대충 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칠십 초나 백이십 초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칠십 초에 따라서 혹은 백이십 초에 따라서 설정된 시간에 맞춰서 왼쪽 볼 몇 초, 오른쪽 볼 몇 초를 이 기계가 직접 알려줘요. 그래서 한쪽만 오래 하고 막 멍 때리면서 이쪽만 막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왼쪽 볼 다 했으니까 이제 오른쪽 볼 가 라고 알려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많을 때 이 제품을 쓰지 않고 그냥 기본 세안을 하면 뭔가 좀 겉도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얘를 쓰고 나면 확실히 스킨케어가 잘 먹는 느낌이 들어서 저녁에 세안하기 전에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저녁 스킨케어에서 또 잘 쓰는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거의 저녁 스킨케어마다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VT코스메틱 리들샷 백입니다. 이 제품은 모공보다 얇은 순도 구십구 퍼센트의 미세침 형태의 성분이 노폐물로 막혀있는 모공을 뚫고 피부 속으로 흡수길을 열어줘요.
여기다가 이제 팩이나 내가 원래 쓰는 보습크림 딱 바르면 완벽해.
그래서 이 열린 흡수길로 유효 성분들이 이렇게 쫙쫙 먹여지니까 그냥 에센스를 얘 없이 단독으로 쓸 때보다 리들샷 백을 사용한 후에 썼을 때 총 흡수량이 더 증가한다고 해요. 이 리들샷 백이요, 미세침 형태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발랐을 때 조금 따끔거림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건 피부에 안전한 성분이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진짜 신기해 이거. 나 스킨케어 지금까지 써보면서 이런 느낌 처음이야. 약간 내 손 지금 이렇게 약간 마사지하듯이 꾹꾹 누르면서 흡수시키는데 내 손이 미용기기가 된 느낌이야. 근데 몇 번 이렇게 꾹꾹 누르고 나면 따가운 거 없어져. 붉은기도 많이 사라지고 생리주간 돼서 얼굴이 이렇게 뒤집혀도 크게 문제없이 아주 괜찮아.
단, 외출 시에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시고 레티놀이나 뷰티 디바이스 관리 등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제품들은 사용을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피부에 자극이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확실히 막힌 모공을 뚫고 니들 성분이 피부를 자극해서 이 피부 케어에 트러블이나 트러블로 생겼던 흔적들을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요즘 붉어짐 크게 있었던 것들이 많이 가라앉아서 요즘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오월 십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 카카오 메이커스에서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하신데 구매 시에 정품 시카크림 오십 밀리리터를 같이 증정하는 특별 프로모션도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요즘 피부 컨디션이 좀 안 좋다, 뭐 바르는 것보다 겉돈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센스 있는 선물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자, 여러분, 카카오톡 선물하기 안에 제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 나는 뭘 선물해줘야 되지? 라는 고민들이 좀 있잖아요. 그 고민들이 조금 타파가 될 수 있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항상 애정하고요. 우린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여러분 진짜 바보 같은 거 하나 알려줄까요? 쓰고 나서 이게 뚜껑이니까 더러워질까 봐 항상 이렇게 꼽아놨거든요. 근데 이게 꼽아서 쓰는 거 아니라면서요? 이렇게 쓰는 거라면서? 근데 저는 계속 꼽아놓을 예정. 안녕!